2021 2학기 기말고사 한영외고 10번 문제입니다. 생태계 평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생태계 평형 물어봤습니다. 됐죠? 바로 갑니다. 자, 기역번에 생태계 평형은 먹이 사슬을 기초로. 그렇죠? 간단하게 먹이 사슬, 복잡하게 먹이 사슬이 꼬였으면 먹이 그물. 먹이 그물이 복잡할수록 생태계가 안정적인 거잖아. 그죠? 기억 맞네요. 자, 이번에 자연재해는 생태계 평형을 파괴할 수 있죠. 뭐 산불 같은 거, 그죠? 파괴되죠. 그죠? 됐죠? 뭐 홍수가 나는가, 그럼 파괴됩니다. 됐죠? 파괴돼요. 니은 틀렸고요. 뒤에 숲을 벌채, 그죠? 벌목, 벌채, 뭐 나무를 너무 많이 베고 좀 심하게 베고, 그죠? 됐죠? 그러면 생태계 평형 파괴될 수가 있죠? 쉽네요. 그죠? 정답은 3번의 기역디귿 되겠죠? 2021 2학기 기말고사 한영외고 10번 문제의 정답은 3번의 기역과 디귿이 정답입니다.